시청자와 함께 만들어가는 책 추천, 책소개 코너. 오늘은 저짝 광주에 사시는 시우님이 보내주신 글입니다. 이제 이분, 이 코너의 고정이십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분은 아주 독특하게 책을 소개하시는 분이신데요. 채널 고정, 다른 데 돌리기 있기 없기? 없기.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바보의 세계, 장프랑수아 마르미옹 엮음, 윌북 출판사. 우씨, 완전히 속았어요. 그럴싸한 표지와 출판사의 에로틱한 감언이설에 말이죠. 이 책을 소개한 글에는 세계사를 바꾼 것은 능력 있고 뛰어난 영웅 같은 이들 때문이 아니라 멍청이들의 바보짓 같은 실수 때문에 우연히 바뀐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껏 알고 있던 역사를 뒤집는 획기적인 반전 같은 것을 얘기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막상 열어보니 이 무슨 헛소리입니까? 미리 약을 판 것처럼 드라마틱한 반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세계사를 바꾼 어떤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작가가 무엇을 주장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망할 놈의 작가는 익히 알려진 신화나 역사, 종교 같은 것을 얘기하는데 그것도 기대한 뭔가 다른 것이 아닌 그것마저도 익히 알고 있는 것보다 빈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부제인 한 권으로 읽는 인류의 오류사, 이 얼마나 그럴싸한 제목입니까? 이런 것에 속지 말아야 하는데 나름대로 검증된 베스트셀러에 함께 동참하지 않고 새로 나온 신간들을 찾아 읽고 이 책의 부제처럼 뭔가 기존의 것을 뒤집는 참신한 책을 좋아하다 보니 가끔 이런 망할 놈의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럴 때마다 화가 납니다. 때로는 좋은 책을 여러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것보다는 그런 것은 다른 곳에서 얼마든지 소개받을 수 있을 터이니 이런 형편없고 막대먹고 빌어먹을 책을 널리 널리 알려서 우리 독서인으로 하여금 분노와 슬픔을 느끼지 않게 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 이런 책들의 악행은 그 빈약하고 형편없는 내용에 그치지 않고 책값 또한 다른 책보다 저렴하지 않고 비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책보다 이런 책은 잊지 말고 눈에 담아두었다가 좋은 사람이 읽는다 하면 온몸으로 막아내고, 평소 꼴뵈기 싫은 사람이 책 좀 소개해달라고 하면 그때나 침을 튀겨가면서 강추해주는 것이 좋다 하겠습니다. 에이씨, 입맛만 배렸네, 입맛만 배렸어. 이 나쁜 출판사에서 하는 짓이 또 이렇습니다. 유발 하라리 같은 작가들이 마치 추천사를 써준 것처럼 마냥 뒷표지에 떡하니 이름 올려놓았는데요. 눈속임 같은 뭐 이런 것도 괜시리 불쾌하다 이 말씀입니다. 윌북에서 출판한 바보의 세계, 급시우님의 포스팅으로 함께했습니다. 내 글이 별피엠 방송을 타고 싶다라고 생각드시는 분이 아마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여러분에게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관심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